안녕하세요. 공모주 청약 이야기를 하고 있는 월급루팡 원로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 상장일이 같은 아이티아이즈와 지오엘리먼트의 절대값 매도 전략에 대해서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아이티아이즈와 지오엘리먼트 같은 경우에는 둘 다 균등 배정을 참여해서 저는 한 주씩 받았고, 그리고 같은 사사분면에 있기 때문에 어, 앞서 살펴봤던 디어유와 비트나인 같은 경우와 달리 어, 어느 쪽을 더 먼저 팔아야 할지 선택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공모가가 큰 것부터 매도하는 겁니다. 공모가가 큰 것부터 매도하는 이유는 어, 공모가가 크기 때문에 변동 일 퍼센트씩 변동하더라도 작은 것보다 더 수익과 손실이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공모가가 더 큰 것부터 매도할 예정인데, 만약에 어, 지오엘리먼트를 더 많이 청약받으셔서 두 주 이상을 갖고 있고 아이티아이즈는 한 주밖에 없다고 한다면 지오엘리먼트를 먼저 매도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상장 전날 십일월 십일 한 번 더 체크를 하는 겁니다. 저녁에 아이티아이즈 같은 경우에는 공모가가 만 사천삼백 원, 지오엘리먼트 같은 경우에는 만 원이었습니다. 저는 한 주씩만 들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아이티아이즈를 먼저 매도할 겁니다. 그리고 매도 전략을 한 번 더 복습을 하겠습니다. 시초가 따상 가는 경우에는, 어, 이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매수 잔량 많으면 당연히 다음날까지 홀딩을 하는 거고, 매수 잔량이 적으면 바로 즉시 매도하는 겁니다. 만약에 따상에 실패했을 경우에 저의 절대값 매도 전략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사사분면에 둘 다 위치해 있기 때문에 오 분 내에 매도를 하지만 그 매도할 때 먼저 아이티아이즈를 먼저 매도하고 그 다음에 지오엘리먼트를 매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상장일 아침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 때, 어, vix지수를 체크하는 겁니다. vix지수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포성 지수, 변동성 지수라서 변동성을 체크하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전날 미국 증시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체크하면서, 어, 만약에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왔다 이러면 한국 증시도 안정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반대로 십 퍼센트 이상 크게 불기둥이 솟았다 하면은 한국 증시도 상, 상당히 위험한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모주도 더 짧게 보유하길 추천드립니다. 십일월 십일일, 어, 가져오셨던 빼빼로 직원들분들에게 나눠주시고 이제 여덟 시 오십오 분에는 매도 장소를 찾기 시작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혼자 있는 곳이 제일 좋습니다. 중간에 누가 말 걸면 방해받기 때문에 혼자 있을 수 있는 곳으로 가서 만약에 아침에 체크했던 vix지수가 불기둥이었으면 삼 분 내에 매도하시길 추천드리고, 마이너스였거나 십 퍼센트 미만의 약간의 빨간색이었다 하시면 전날 복습한 대로 케이스별 매도 전략을 하겠습니다. 확 절대값이 큰 것부터 매도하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저 원루는 균등 배정뿐만 아니라 비례 배정도 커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투본선을 지향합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